예, 안녕하십니까. 장두식 작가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5번째 책을 냈습니다. 책의 제목은 음악과 스피치, 상식과 함께한 나의 인생 노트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나온 것은 박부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책의 내용을 소개를 해드리면 제1부에는 건강 노트라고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2부는 생각 노트, 3부는 음악 노트, 4부는 자유 노트, 다섯 번째는 지식 노트. 그렇게 해서 마지막 6부로 끝나는데 6부에는 강연 노트가 이렇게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이제 지금 서점에서 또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에서 이제 많이 나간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나의 인생 노트. 그러면은 또 이 책에서 중요한 내용을 제가 한두 가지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책의 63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요. 부불3대라고 하는 얘기 들어보셨죠? 부불3대. 부불3대는 부자는 3대를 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서양에도 쇼츠바람으로 시작해서 3대 만에 도로 쇼츠바람으로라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첫 세대 1대가 이룬 재산이 3대까지 고스란히 지켜지는 건 쉽지 않다고 했습니다. 부의 대물림의 저자 제임스 휴즈에 따르면 1대가 재산을 형성하고 2대는 그것을 유지하다가 3대에 가서는 탕진하게 됩니다. 그런 내용이 있고요. 하지만 또 예외 없는 법칙은 없는 법이죠. 손자 때문에 할아버지 사업이 망하는 게 아니라 또 손자가 망해가는 사업을 일으키는 경우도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부불 3대가 아니라 그런 경우에는 부흥 3대인 셈입니다. 시대의 변화를 따라가지 못한 가업을 성공적으로 변신시킨 3세도 살펴보면 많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 중 하나는 건강과 행복, 진정한 발전을 가져오는 습관을 익히는 것입니다. 즉 자신을 최상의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주는 성품과 습관도 익히는 것이어야 할 겁니다. 자신이 지닌 잠재력을 100% 발휘하도록 해주는 습관을 몸과 마음속에 뿌리 내리게 한다면 누구나 스스로 바라던 목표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배움을 통하여 자신의 삶을 성공적으로 만들어 나가고 가치 있는 삶은 스스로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 또 늦었다, 나이가 많다 등을 핑계로 이렇게 여러 이유를 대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가치 있는 삶에 어떤 것인지 생각해보고 목표를 세워보는 것은 어떨런지요. 좋은 말이 생각이 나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궁지에 빠졌을 때 기적을 바라는 것은 그리 나쁘지가 않는데, 그러나 그저 기적만 바랄 뿐 아무 노력도 하지 않는다면 이야기는 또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은 누군가가 일자리를 주기를 바랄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이상형이 나타나 사랑해 주기를 바랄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적을 이룩하던 건축가가 되어야 합니다. 예컨대 다른 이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들여 일에 전념할 수도 있다고 볼 때에 이처럼 혼신을 다하면 늘 좋은 성과를 얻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 탈무드에서 하는 그 얘기는 기적을 바라되 의존하지 말라는 좋은 교훈입니다. 우리가 새겨 들을 만한 내용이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건강이 깃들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제가 얼마 전에 낸 책으로서 제목이 나의 인생 노트라는 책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